여러분 안녕하세요. 철공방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알리바바에서 날아온 이 AC/DC TIG 용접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용접기에 대한 리뷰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제가 현재 일반인들의 TIG 용접이라는 주제로 동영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용접기를 이용해서 이어지는 영상과 리뷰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용접기는 철공방 네이버 카페 회원분이 직구로 구매하신 건데 저에게 리뷰를 할 수 있게끔 잠시 빌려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주 적절한 시기에 이 용접기가 저에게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DC TIG 용접에서 이제는 AC/DC TIG가 가지는 기능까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용접기가 가지는 기능과 설정 관련해서는 따로 모아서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앞으로 진행할 동영상에서 자연히 설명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때그때 필요한 부분을 실제로 작업을 해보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AC/DC TIG가 가지는 기능 중에 제일 궁금한 부분이겠죠. 알루미늄 용접을 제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DC TIG 용접에서 two step 기능과 초기가스, 후기가스까지 진도가 나갔고요. 그 기능에서 추가로 AC TIG 기능으로 알루미늄 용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설정은 이전에 전달드리는 것과 뭐 다를 것은 없어요. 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네, AC TIG 기능을 사용하면 이렇게 알루미늄 용접이 됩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빠짐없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DC TIG와는 좀 다르죠. 설정할 것이 좀 더 많고 그래서 생각해야 될 부분도 많아집니다. 이 알루미늄은 소재가 일반 철이나 스텐과는 많이 다르죠. 그래서 용접성도 다릅니다. 그리고 사용되는 이 텅스텐 전극봉도 알루미늄용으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선 이 용접기에 있는 기능 중에 한 가지를 먼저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콜이라고 되어 있는데 0부터 9까지 10가지 설정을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크 용접 같으면 전류값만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지만 이게 TIG 용접은 작업에 따라서 설정이 여러 가지로 바뀔 수가 있죠. 게다가 AC/DC TIG 용접은 알루미늄 용접까지 해야 되는 것이라서 어떤 작업을 할 때마다 설정을 하다 보면 이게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또 자주 하는 작업이 아니라면 또 그게 그 설정을 까먹어요. 그래서 이 기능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리 설정을 몇 가지를 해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공번부터 시작을 하면 0번은 이전에 설명드린 내용이죠. DC TIG의 2스텝 기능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1번은 DC TIG인데 4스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2번은 마찬가지로 DC TIG인데 2스텝에서 펄스를 집어넣어 놨고요. 네, 3번은 DC TIG인데 이번에는 4스텝으로 펄스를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리고 4번이 오늘 설명드릴 내용이에요. 4번이 AC TIG로 2스텝으로 알루미늄 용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5번은 똑같이 AC TIG로 4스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6번은 마찬가지로 AC TIG인데 2스텝으로 펄스를 집어넣어 놨고요. 그 다음에 7번은 AC TIG로 4스텝에서 펄스를 집어넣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만 해도 8가지 설정이 나오죠. 꼭 이렇게 하라는 것은 아니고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본 겁니다. 이렇게 기본이 되는 설정값으로 저장을 해놓고 해당 작업에 따라서 조금씩 설정값을 바꿔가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 오늘은 4번 설정에서 설정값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 AC TIG가 가지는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용접기는 여기 AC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AC에 점멸이 되면 이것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다른 용접기는 AC 주파수 등으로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을 자세히 설명을 하자면 상당히 길어질 수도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셔도 용접을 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DC TIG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쪽으로 전기가 흐르면서 용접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토치를 마이너스 쪽에다가 연결했기 때문에 이 토치 쪽에서 모재 쪽으로 전기가 흐르면서 용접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AC TIG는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계속 바뀌면서 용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DC TIG에 없는 설정값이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계속 바뀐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얼만큼의 속도로 바뀌냐는 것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게 이 용접기에서는 여기 AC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여기 AC가 점등이 돼 있을 때 조정을 하면 그 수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위는 헤르츠고요. 여기 보이는 수치가 1초에 왕복하는 횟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헤르츠를 바꿔가면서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최저로 내리면 20까지 내려갑니다. 20으로 한번 해볼게요. 좀 올려보겠습니다. 60으로 놔볼게요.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200까지 올라갔는데 200을 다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것을 보시면 이게 20Hz로 작업을 한 것이고요. 60Hz로 작업을 한 것은 제가 속도를 좀 빨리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조금 이상하게 나왔고요. 요게 지금 200Hz로 지나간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보시면 비드 폭이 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게 그 주파수가 올라갈수록 이 모재의 열이 조금 덜 받게 되죠. 따라서 모재의 용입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얇은 박판일수록 통상적으로 주파수를 좀 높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되죠. 근데 이것이 어떤 작업이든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작업에 따라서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보시면 AC라고 표기된 아랫부분에 점등이 되면 이것이 이 용접기는 단어상으로 뭐 폭, 넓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게 용접기마다 좀 다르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청소, 클리닝, 뭐 밸런스 이런 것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 설정이 이 ACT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설정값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표기 방법도 용접기마다 다르지만 또 표시되는 수치도 또 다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용접기는 10에서 50까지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10에서 90까지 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일 겁니다. 근데 이 용접기는 제가 처음 본 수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40에서부터 플러스 40까지 됩니다. 어찌됐든 수치상으로는 80이라는 범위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표시 방법이 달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해당 용접기가 어떤 작업을 할 때 용접이 잘 되는 설정값을 찾아서 맞추면 되죠. 이 AC 밸런스가 어떤 기능을 하는 거냐 하면 이 알루미늄은 표면에 피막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접을 시작을 하면 이 피막을 깨면서 용접을 하게 되는데 이 AC 밸런스가 이 기능을 조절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DC TIG에는 없는 두 번째 설정입니다. 이 AC 밸런스가 수치가 높으면 피막을 깨는 효과가 높습니다. 그리고 수치가 낮으면 당연히 잘 안 깨져요. 그러면 수치를 높게 해서 하면 되지 뭘 맞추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또 이 수치가 너무 높으면 이 토치의 텅스텐 봉이 손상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또 너무 높으면 용접을 못할 정도로 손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설정값이 필요한 것이죠. 좀 전에는 제가 마이너스 10으로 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설정값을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는 마이너스 10으로 했으니까 최대로 내려서 마이너스 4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좀 올려보겠습니다. 아까 마이너스 10에서 그거를 넘어서 한 20 정도를 맞춰보겠습니다. 이 용접기 수치상으로 20에서 벌써 이렇게 텅스텐 봉이 녹아서 용접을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 내려볼게요. 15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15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마이너스 10이었으니까 0으로 맞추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위에 것이 좀 전에 마이너스 40으로 진행을 한 것이고요. 아래쪽이 지금 방금 전에 0을 놓고 진행을 한 것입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그 비드 주변으로 하얗게 클리닝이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것은 비드 주변으로 클리닝이 된 게 좀 적죠. 아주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초보분들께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이 AC/DC TIG 용접기로 알루미늄 용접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TIG 용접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들이 계시겠죠. 이 AC TIG를 먼저 연습하기보다는 DC TIG를 먼저 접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DC TIG를 먼저 사용해 보시고 용접기 세팅이나 용접성 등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용접이 현재 좀 서툴어도 이 TIG 용접기가 가지는 특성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신 후에 이 AC TIG를 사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알루미늄 용접은 좀 전에 말씀드린 두 가지 설정 외에도 또 이 알루미늄이 가지는 특성 때문에 초보분들이 접하기가 좀 그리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진행을 했고요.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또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처음에 진행을 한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용접을 할 때 보셨겠지만 처음 진행을 한 속도하고 두 번째 진행한 속도하고 세 번째 진행한 속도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것은 처음 진행한 속도대로 두 번째를 진행을 했으면 완전히 이 모재가 열을 받아서 그 비드가 완전히 처질 경우도 생기게 되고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것이냐 하면 이 알루미늄은 열전도가 아주 빠릅니다. 그래서 용접을 처음 시작을 하면 그 용접열이 주변으로 빨리 전도가 돼서 열을 뺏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피막도 깨야 돼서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느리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용접이 시작이 되고 진도가 나가게 되면 그 열전도가 빨라서 이렇게 작은 모재일 경우에는 전체가 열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가면 갈수록 빠른 컨트롤이 필요하게 되죠. 근데 이게 초보분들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여기서 조급하게 처음 시작이 잘 안 되니까 전류를 조금 높게 올려서 진행을 하다 보면 이게 조금 지나면 감당이 안 될 정도까지도 됩니다. 근데 AC TIG는 DC TIG와 달리 전류값 외에 AC 주파수, AC 밸런스까지 설정을 해야 되고, 또 좀 전에 말씀드린 열 관리도 쉽지가 않은 데다가 또 펄스 기능을 넣게 되면 또 몇 가지 설정을 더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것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어떤 것이 잘못돼서 용접이 잘 안 되는지 알 수가 없게 됩니다. 거기에 또 본인의 숙련도가 있게 되죠. 그것도 큰 몫을 차지하는데 내가 용접을 잘 못해서 안 되는 것인지 설정이 잘못돼서 안 되는 것인지 이게 판단이 잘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DC TIG를 먼저 이해를 하시라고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기능을 가지고 이 용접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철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